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HLB의 재무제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재무에 관한 사항을 클릭하면은 요약 연결 재무정보를 볼 수 있는데요. 자, 여기에 크게 자산은 유동자산, 비유동자산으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걸 합쳐서 자산 총계라고 하고, 부채도 마찬가지로 유동부채랑 비유동부채로 나뉩니다. 그러니까 크게 우리가 자산, 부채 모두 다 유동, 비유동, 유동, 비유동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1년 안에 갚아야 되는 게 유동부채, 그렇지 않은 게 비유동부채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본은 주주 거죠. 부채는 빌려온 거, 자본은 내 거, 빌려온 거랑 내 거를 다 합치면은 자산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부채 143 그리고 자본 513 이거 두 개를 더하면은 657이 나오죠. 요게 바로 여기 자산 총계에 있는 657, 397, 452입니다. 그러니까 부채랑 자본을 더하면은 자산 총계가 나오는구나, 여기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HLB를 보면은 수익이 나고 있지 않지만은 자본이 굉장히 빵빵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부채보다 자본이 훨씬 많죠. 그것은 얼마 전에 유상증자를 해서 3천억을 조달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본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상증자한 금액은 각 용도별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영업양수자금, 운영자금, 채무상환자금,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이것을 전부 다 합하면 얼마가 나오느냐, 바로 3,300억 원이 나옵니다. 요게 이제 유상증자로 HLB가 조달한 금액이고요. 9월 30일까지 어디에다가 실제 썼는지, 실제 자금 사용 내역을 보면은 우리가 어디에다 썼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물질특허 권리 확보는 이제 썼는데 9월 30일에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아직 금액이 없고요. 운영자금, 채무상환자금, 여기서 가장 많이 쓴 게 바로 채무상환 자금입니다. 이게 670억 원 사용을 했고요. 6월 10일에 공시가 나온 것을 보면은 단기 차입금 감소 결정이 있습니다. 여기에 600억 원이 있는데 요거 플러스 70억 원 합쳐가지고 670억 원을 쓴 것으로 우리가 추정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기 차입금을 상환한 건데, 우리가 예전에 공부했었던 거죠. HLB 생명과학 주식을 담보로 단기 차입금을 빌렸습니다. 자, 목적은 뭐로 빌렸냐? 타법인 주식 취득을 위한 자금 확보로 빌렸습니다. 약 3개월 동안 빌렸었던 것이고요. 유상증자를 곧 하니까 단기 차입금을 빌린 거죠. 유상증자 금액으로 갚으려고. 단기 차입금을 빌린 다음에 4월 27일에 어떤 공시가 나왔느냐, 타법인 주식 및 출자증권 취득 결정, 여기에 이뮤노믹 테라퓨틱스가 등장을 했습니다. 앞서 봤듯이 단기 차입금 증가 결정은 4월 8일에 나왔고요. 타법인 주식 및 출자증권 취득 결정은 4월 27일에 나왔습니다. 대략 20일 뒤에 이뮤노믹 테라퓨틱스의 지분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금 취득으로 제3자 배정 유상증자로 들어갔고요. 이뮤노믹 입장에서는 신주 발행으로 자금을 확보했습니다. 자, 이때 취득 금액은 350억 원. 이렇게 해서 600만 주를 확보를 하게 되니까 토탈로 800만 주를 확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200만 주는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플러스 600만 주 더해서 800만 주 해서 31% 됐고, 이뮤노믹과 관련해서 처음 공시가 나왔었던 것은 2월 달입니다. 2월 19일에 나왔고, 이때 지분 취득 예정 일자를 보면은 2020년 4월 30일입니다.
이때가 다가오니까 정정공시로 나왔는데 그 이유는 취득 후 지분 비율이 38%에서 31%로 정정이 될 거기 때문에 또 이렇게 나왔다는 것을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2월 19일 공시를 봐도 여기도 역시 최종적으로 소유하는 게 800만 주인데 이전에 200만 주를 가지고 있었죠. 4월 달에 또 나왔었던 것은 취득 후 소유 주식수가 바뀌기 때문인 건데 요 비율이 신주 발행이니까 전체 발행 주식수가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비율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38%가 아니라 31%로 되는데 SEC 공시를 봤을 때는 다른 offering은 없었던 걸로 보니까 아마도 이 중간에 다른 곳에서 신주 발행을 하던가 CB나 BW 같은 걸로 전체 지분이 증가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계산을 단순히 잘못했다라고 우리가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은 이제 깨알같이 최근 3년간 거래 내역이 있는데요. 자, 200만 주를 취득한 게 나옵니다. 2020년 1월 31일에 제3자 배정 유상증자로 1000만 달러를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여기 200만 주가 1000만 달러, 하나로 대략 100억 원 정도 되죠. 처음에 이제 들어갔었던 겁니다. 200만 주에 120억 정도 되니까 600만 주면은 3배죠. 그래서 360억 원. 그러니까 비슷한 비율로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200만 주당 1000만 달러다. 그러니까 600만 주니까 3천만 달러다. 하나로 1200원 환율을 계산해 보면은 360억 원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뮤노믹도 살펴봤고요. 다시 돌아와서 채무상환 자금이 670억 원이 있었는데 단기 차입금으로 600억을 빌렸고 70억도 여기다 플러스 해가지고 갚아버렸습니다. 670억 원을 갚았고, 자, 그 다음에 엘레바 증권을 취득했습니다. 이것은 엘레바로 돈을 넣어줬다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여기에 총 2천억 원을 쓰기로 했는데 지금 일부를 썼습니다. 대략 5분의 1 정도를 썼습니다. 360억 원. 자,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면은 납입일이 다 6월 5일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각각 유상증자를 한 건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요게 전부 다 하나입니다. 한 번의 유상증자인데 요게 왜 나눠져 있느냐? 사용 용도별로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쪼개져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유상증자를 해서 자금을 대략 3천억 원 정도, 대략 3,400억 원 정도를 조달했죠. 그런 다음에 일부 금액을 썼습니다. 채무상환이랑 엘레바 증권 취득. 자, 이거 두 개 합치면은 대략 1,000억 원 정도를 썼죠. 그래서 유상증자를 했으면은 현금에 3천억 원 이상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벌써 우리가 봤듯이 1,000억 원 정도 썼습니다. 그래서 요게 대략 이제 3천이었다면 하면은 1,000억 빼면은 1,800억 원 이 정도 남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금액이 정확하게 맞지 않는 것은 뭐 여러 가지로 지금 디테일한 것들을 계산하면은 맞겠죠. 자, 그리고 유상증자를 하기 전에 재무제표랑 같이 비교를 하면은 좀 더 이해가 쉬운데, 유상증자를 하기 전에 유동자산에 보면은 500억 원 있습니다. 자, 그런데 유상증자를 하고 나서 유동자산을 보면은 3천억 원이 있습니다. 앞자리가 하나 바뀌었죠. 500억 원에서 앞자리가 하나 더 3천억 원이 됐습니다. 이렇게 유동자산이 증가한 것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엘레바로 돈을 300억 원 정도 넣은 것을 확인했잖아요. 전기말 이전에 보면은 장부금액이 3천억 원입니다. 자, 그런데 이 장부금액이 당분기에는 3,600억 원으로 증가를 한 상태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엘레바 테라퓨틱스 주식을 600억 원어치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3,600억 원이 됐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현금, 돈이 들어갔으니까 장부 가치는 더 증가하는 게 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3천억 원이었던 게 3,600억 원으로 증가를 했다라는 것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우리가 그리고 grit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grit은 Passion plus perseverance입니다. 그 중에서 passion에 대한 정의를 좀 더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Passion은 strong emotion도 아니고 strong interest도 아닙니다. 자, 바로 a willingness to suffer for what you love. 내가 사랑하는 것을 하기 위해서 기꺼이 희생해야겠다라는 것이 passion입니다. 여러 가지 예시가 있는데 뭐 Jesus Christ, 그 다음에 아이를 낳았을 때 부모가 아이를 키우는 것, 이런 것들이 passion이다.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다른 것들을 포기할 정도로 굉장히 고통스러운 결정이죠. Very hard work. 그러나 보상도 큰. 우리가 강렬하게 흥미를 가지거나 강렬한 감정을 가지는 그런 것들을 하면은 굉장히 행복할 것 같지만은 사실상 passion에는 suffer가 있습니다. 자, 고통이 있는 거죠. 가장 중요한 activity를 위해서 다른 즐거울 수 있는 것들을 포기할 수 있는 그런 결정을 하는 게 passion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재밌는 것들만 하는 것은 passion이라고 하기는 힘들죠. 내가 정말로 passion이 있다라면은 다른 유혹들, 너무나 힘들고 그럴 때 다른 유혹들이 있을 때 그런 것들을 극복하고 꾸준히 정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passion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passion은 strong interest랑 strong emotion이 포함이 되죠. 하지만은 true passion은 그 의미의 깊이가 조금 다르다. 나의 passion을 위해서 다른 즐거운 것들, 다른 enjoyable activity를 포기할 수 있느냐. Jesus Christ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짊어졌던 것처럼 인간의 몸을 가진 신으로서 신성도 있고 인간성도 있죠. 인간의 마음으로는 피하고 싶지만은 그렇게 해야만 한다면은 내가 그 길 가겠다. 이런 것들이 passion. 아이를 기를 때 부모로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포기해야 될 것들도 많죠. 그런 것들이 passion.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